박살, 박살, 박살. 완전히 박살내지 않으면 피테로마 때박살이 아니다. 쫙쫙쫙 줄줄줄 폭풍처럼 휘몰아치는 때, 때, 때. 손만 대도 후두둑. 차원이 다른 때와 각질의 양. 더러운 때, 허연 각질 박살 보장. 속 시원하게 벗기고 나면 거칠거칠하던 피부도 매끈매끈하게, 허연 각질도 싹 반짝반짝. 아기 피부처럼 뽀얀 속살로 대변신. 건조하고 거친 피부 박살 보장. 때각질 전문 제품으로 공전의 히트를 기록한 피테로마 때박살. 대박 행진. 폭풍 판매 감사 특별 행사. 41종, 무려 41종의 어마어마한 사상 초유의 구성. 29,800원. 만원만 더하면 1+1. 82종이 39,800원. 구성 가격 박살. 대박 구성 초대박가 보장.
세 번.
딱 세 번.
피테로마 때박살은 3번.
한 번, 두 번, 세 번. 어? 어? 진짜 나오네?
아우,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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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세상에 웬일이야. 그냥 때랑 각질이 그냥. 아, 최상우 씨 그렇게 하면 왜 이렇게 지저분해? <laughs> 나야, 나. 어? 그냥 10년 묵은 때가 그냥 홀라당 벗겨지는구나. 그냥 보는 사람이 다 시원하네. 계속 밀어요, 밀어. 어. 아이고, 나도 나온다. <laughs>
지금까지 이런 제품은 없었다. 단 3번 만에 때가 줄줄줄 쫙쫙쫙 나오는 경이로움. 고농축의 강력함으로 3번 만에 근질근질 버석버석했던 몸이 후두두 10년 묵은 때까지 속 시원하게. 뻣뻣한 팔꿈치 허옇게 일어나는 팔도 반짝반짝 탱탱하게. 모공을 꽉 막았던 피지, 각질, 노폐물이 우소소소소 맑고 투명하게. 걸핏하면 일어나고 오돌토돌 종아리도 쫙쫙 후두두 윤기 도는 매끈 피부로 변신. 허옇게 거칠거칠 지긋지긋한 각질이 쭉쭉 통쾌하게 벗기고 나면 보들보들 매끈하게.
때랑 각질은 잘 나오고. 야, 피부는 완전 보들보들하니. 야, 이거 더 촉촉하고 매끈해졌네. 이거 비교가 확 되는데?
비밀은 성분 200, 200, 200. 여기에 아로마 4종 성분 업그레이드. 고농축에 고농축을 더한 리얼 고농축.
때와 각질은 더 막강하게, 피부 효과도 더 막강하게. 피테로마 때박살 사상 초유의 업그레이드로 탄생한 2017년 세 번 만에 피테로마 때박살. body용이 하나, 둘, 셋, 세 개. 페이스용이 하나, 둘, 두 개. 끝이 아닙니다. 여기에 휴대용 파우치가 18개, 18개가 더! 무려 36개. 총 41종의 어마어마한 구성이 29,800원, 29,800원. 만원만 더하면 1+1. 41종에 41종이 더! 총 82종이 39,800원, 39,800원.
<laughs> 아주 신나셨네. 아까부터 계속 밀고 계시네요.
내가 원래 이게 때 밀고 벗기고 이러는 걸 싫어하는 사람인데요. 이렇게 편히 앉아서 이렇게 손으로 슥슥슥 문질러줘도 이렇게 때가 나오니까 재밌고 편리하기도 하고.
이게요, 괜히 피테로마가 아니라 고농축 필링의 강자, 피테로마 때박살이거든요.
아하. 특허받은 성분하고 뭐 아로마 성분하고 듬뿍 넣을 대로 넣었다 그러더니 이 피부가 정말 몰라보게 좋아진 것 같으네. 어이구, 향도 좋고요.
이게 화학적인 인공향이 아니라 100% 아로마 향으로 채웠거든요.
막강 성분, 막강 안심, 더 강해졌다. 세계 주요 성분 200% 증강, 아로마 4종 전격 추가. 더 진하게 액상과는 차원이 다르다. 진하디 진한 리얼 고농축. 산을 넣지 않은 것은 물론 무파라벤, 무인공향, 무동물 기원 원료. 부드럽고 순한 성분으로 어린아이나 피부가 예민한 분들도 맘 놓고 막강 안심.
저는 화장 지울 때 정말 좋더라고요. 화장도 지워지고 노폐물도 싹. 거기다 영양 성분이 많아서 그런지 제 피부가 마사지한 것처럼 더 좋아지더라고요.
눈 따로, 입술 따로, 선크림 따로, 바탕 화장 따로. 이제 한 번에 해결하세요. 살살 문지르기만 하면 그 어떤 화장도 싹! 피지, 각질, 노폐물까지 싹! 매직도 순식간에 때와 함께. 가짜 때, 진짜 때가 맞냐고요? 빨간 오염물은 빨간 때로, 파란 오염물은 파란 때로, 검은 오염물은 새까만 때로, 오염물만 쏙쏙 골라서 쫙쫙 줄줄줄. 업그레이드의 결정판 2017년 세 번 만에 피테로마 때 박살.
첫째, 때와 각질을 속 시원하게 단 세 번 만에 쫙쫙쫙.
하나, 둘, 셋. 세 번만 문질러도 때와 각질이 나오는 때각질 전문 필링. 살살 문지르기만 하면 마치 이태리 타올로 시원하게 민 것처럼, 살살 문지르기만 하면 마치 돌로 박박 문지른 것처럼, 살살 문지르기만 하면 마치 전문 세신사가 밀어준 것처럼 쫙쫙쫙 줄줄줄 쏟아지는 때와 각질, 속 시원한 통쾌함, 상상 초월의 개운함을 경험하세요.
둘째, 때와 각질을 쉽고 빠르게 이젠 TV 보면서 편하게 하세요.
통통 불리고 문지르고 밀고 힘든 때밀기는 끝. 손만 대도 줄줄줄 물없이 쫙쫙쫙. TV 보면서 후두두두. 기운이 없어 목욕이 버거운 나이 드신 분들, 때미는 거 싫어하는 어린 아이들도, 남성분들도 쉽고 즐겁게.
셋째, 거칠고 건조한 피부가 부드럽고 촉촉하게. 바로 이것이 피테로마의 고농축 효과.
근질근질 버석버석했던 팔과 몸이 후두두두두 반짝반짝 탱탱하게. 모공을 꽉 막았던 피지, 각질, 노폐물이 우수수수수 맑고 투명하게. 걸핏하면 일어나고 오돌토돌 종아리도 쫙쫙 후두두. 윤기 도는 매끈 피부로 변신. 허옇게 거칠거칠 지긋지긋한 각질이 쭉쭉 통쾌하게 벗기고 나면 보들보들 매끈하게.
다리나 몸에 허옇게 각질이 일어나고 건조하면서 괜히 가렵죠?
살살살 문질러주면
기분 좋죠?
어찌나 개운한지.
2017년 세 번 만에
피테로마 때박살, 저 전영미가
저 최상훈이 강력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미국, 일본, 중국, 태국 등 수출. 반드시 피테로마 때박살을 확인하세요. 바디용이 하나, 둘, 셋, 세 개. 페이스용이 하나, 둘, 두 개. 끝이 아닙니다. 여기에 휴대용 파우치가 18개, 18개가 더 무려 36개. 총 41종의 어마어마한 구성이 29,800원, 29,800원. 만원만 더하면 1+1. 41종에 41종이 더. 총 82종이 39,800원, 39,800원. 지금 주문하세요.